샬롬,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진 것 같습니다. 아침에는 또 쌀쌀하고 감기 유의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백십구 편 육십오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을 믿었사오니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저의 마음은 살쪄 지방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승하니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은 유익이라 고백했던 이 고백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의 고백이 돼서 정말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고난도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이어질 수 있도록 그 고난을 기쁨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구약에 나오는 시편의 고난, 고난과 신약에 나오는 로마서 팔 장 십구 절부터 나오는 고난, 고난의 결론을 신약에서는 말씀하고 있고 시편에서는 고난의 시작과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은 사람을 값지게 하고 더욱더 단단하게 하는 능력이 숨겨져 있다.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의 시작은 곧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믿는 자에게만 이렇습니다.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그것을 이기고 계시고 이겨주시고 승리케 하셔서 고난 중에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는 그 주님이 나의 편이다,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전에는 그릇 행했다 이렇게 하죠. 고난 전에는 잘못된 길을 행한 겁니다. 그래서 어, 고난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적인 내용을 열왕기 상하 우리가 계속 보고 있고 역대하 역대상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항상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얘기하시죠. 언약의 말씀을 얘기하면 그때서 말씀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요시야에 대해서 계속 말씀이 나오는데, 요시야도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어, 예, 그 뭡니까? 가죽에 쓰여 있던 그 말씀을 찾은 겁니다. 그 말씀을 찾고 나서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서 말씀으로 바로 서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는 진리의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첫째가 돼야 되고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이 중심이 돼야 나의 인생이 바뀌어지고 나의 잘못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셨죠. 율법은 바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완성하러 오셨다 말씀하시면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 얘기하죠. 율법은 우리의 삶의 거울과 같다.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을 보고 기준을 잡을 수 있을까요? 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바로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 전에는 그릇 행했다. 잘못된 길을 행했지만 이제 고난은 자만을 부숴버리고 부숴버리는 망치와도 같아서, 그렇죠. 우리의 자만을 부숴버리는 망치와도 같다. 그래서 겸비했다. 겸비했다는 건 겸손해졌다는 거죠. 겸손하여서 이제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오늘 육십칠 절에 보죠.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그렇습니다. 바로 고난은 우리의 자만과 우리의 잘못된 것을 부셔버리는 망치와도 같은 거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어떤 신앙입니까? 네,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그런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그것은 다 깨져버리고 없어지는, 그냥 우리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나가는 겸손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말씀하십니다. 육십구 절에 보면 고난을 통해 더욱더 담대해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육십구 절에 보니까 고난한 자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하여 싸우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나이다. 여기서 교만한 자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했다. 이게 바로 교만, 고난이죠. 고난. 바로 고난이 나를 치려하고 사람들이 나를 업신여기고 나를 넘어지게 만들었지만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이다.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킬 수 있다는 건 뭡니까? 어떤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담대하게 그것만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음. 감정으로 다스리는 사람은 거짓으로 넘어지게 합니다. 제가 이게 에, 말씀을 준비하며 생각해 봤어요. 감정이란 뭡니까? 자기의 이성, 자기의 생각, 자기의 지식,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이죠. 그것으로 무엇을 다스리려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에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우리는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또 두 번째, 고난은 용광로와 같아서 자아를 녹이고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십니다. 그렇습니다. 아까는 망치와 같았죠. 부수기만 했어요. 어, 부쉈을 때 잘해야 되는데 이 부쉈, 부셨는데도 또 거기에 미련을 남겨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용광로 같이 완전히 녹여버려 갖고 그 모든 것들이 아예 형틀도 없도록 완전히 다 녹여버려야 돼요. 그래서 고난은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어야 되는 하나의 과정이지만 그것을 어떤 사람은 부드럽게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고난이 와도 끝까지 그 고난을 붙들고 그냥 왜 그러냐고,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고난을 줬냐고 이러면서 하나님을 원망도 하고 세상을 원망도 하고 자기 자신을 원망하면서 고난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고난을 많이 겪어봤습니다. 근데 그때마다요, 고난을 이기는 방법은 딱 한 가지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고통도 주시지만 기쁨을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 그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다. 어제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약을 다 상수리나무 밑에 다 묻어버렸을 때 그 쫓아왔던 원수들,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들이 다 마음이 흩어져서 쫓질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승리의 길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자아가 깨져야 되고 녹아져야 됩니다. 그래야 고난을 이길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말씀하십니다. 고난을 감사함으로 나타내며 살으라 말씀하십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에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승하니이다. 그렇습니다. 고난이 유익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음, 처음에는 고난 때문에 아파했는데 그 고난을 망치와 같아서 깨트려 주셨어요. 하나님이. 예, 깨트려 주니까 아, 조금 이제 살만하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또 완전히 용광로 같이 녹여버렸어요. 그래서 고난이 완전히 사라진 거예요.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때 누구를 찬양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진실하심과 공의로우심으로 나의 고난을 완전히 이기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신앙. 이것이 바로 고난을 이긴 성도, 바로 고난을 이긴 성도의 성숙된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이 왔거나 기쁨이 왔거나 아픔이 왔거나 슬픔이 왔거나 먼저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날아갈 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고난도 환난도 다 용광로처럼 녹여버리시고 우리 삶 가운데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은 성숙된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저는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하십시오. 오늘도 감사하면서 나의 생명 되시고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하십니다. 고난을 포기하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견고케 붙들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포기는 불순종의 마약입니다. 한번 불순종하기 시작하면요, 계속적으로 어떠한 고난이 오면 또 불순종합니다. 어려움이 오면 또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 말씀이 꼭 자기에게만 와닿는 말씀, 네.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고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 모든 것들을 자기 유익을 쫓는 그런 어리석은 자로 어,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고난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로 삼아서 이제 불순종하는 마약에 취해 살지 말고 순종하는, 그래서 순종은 바로 복을 받는다. 믿음은 순종이요 복받는 길이다. 이것을 믿으시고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받는, 그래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이 왔더라도 고난은 유익이라고 고백하는 백성들이 이 새벽을 깨우며 나왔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 하나님께서 망치로 고난을 깨트려 주시고 용광로같이 녹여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 중에서 건져주셨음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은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 어떤 사람들에게는 자녀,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웃과의 관계, 어떤 사람은 직장, 어떤 사람은 사업과의 관계 속에서 고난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깨트리시고 용광로같이 녹여버려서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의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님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래저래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더나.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아멘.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아멘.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아멘. 우리의 승리자 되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신 예수님, 우리의 인격이 되신 예수님, 고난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범된 길을 가는 인도자 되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응답하셔서 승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을